요즘 월세 내는 게 무섭지 않으신가요? 매달 통장에서 사십만 원, 오십만 원씩 빠져나갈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으시죠? 기초연금 받고 용돈 받고 그나마 동네 일자리에서 번 돈까지 모아봐도 월세 내고 나면 손에 남는 게 얼마 안 됩니다. 그러면 어디서부터 줄여야 할까요? 반찬부터 줄이게 됩니다. 고기는 한 달에 한 번, 생선도 가끔, 과일은 아예 사지 않게 되고요. 병원 가는 것도 미루게 됩니다. 약값도 아깝고 검사비도 부담스럽고 그러다 보면 아픈 곳이 있어도 참게 됩니다. 그렇게 몇 년을 버티면 몸이 점점 망가집니다. 이게 바로 월세로 사는 어르신들의 현실입니다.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십만 명의 어르신들이 똑같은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더 무서운 건 이겁니다. 집주인이 갑자기 월세를 올리겠다고 통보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오만 원만 올려도 한 달 생활비가 완전히 흔들립니다. 거절하면 나가라고 할까봐 무서워서 그냥 고개를 끄덕이게 됩니다. 그러면 또 어디선가 돈을 줄여야 합니다. 전기세를 아끼려고 여름에도 선풍기를 안 틀고 겨울에도 난방을 최대한 참게 됩니다. 이렇게 버티다 보면 어느 순간 이사를 가야 하는 상황이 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사는 더 힘들어집니다. 짐을 싸고 옮기고 다시 정리하는 것도 큰 일이고요. 새로운 동네에 적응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비싸도 참고 사는 겁니다. 내가 선택해서 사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여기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월세로 사는 어르신들이 느끼는 불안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저는 지난 이십오 년간 이런 어르신들을 정말 많이 만났습니다. 그 중에는 월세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사시는 분들도 많이 봤어요. 보증금 두세 백만 원에 월세 십만 원 안팎만 내고 평생 이사 걱정 없이 사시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이 뭔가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나라에서 운영하는 고령자 임대주택이라는 걸 알고 움직였느냐, 모르고 그냥 버텼느냐, 이 차이 하나로 노후가 완전히 갈라진 겁니다. 저는 노후 주거 문제만 이십오 년 넘게 파고들어온 주거복지박사 이준호라고 합니다. 현장을 직접 돌아다니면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났고요. 그중 상당수가 작은 정보 하나로 삶이 완전히 바뀌는 걸 목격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무서울 정도로 솔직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고령자 임대주택이라고 하면 나랑은 상관없는 이야기라고 생각하십니다. 너무 복잡할 것 같아서 어디 가서 물어봐야 할지 몰라서 나는 자격이 안 될 거라는 생각에 아예 시도조차 안 해보십니다. 그런데 제가 만난 분들 중 상당수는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쉽게 자격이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냥 몰라서 못 받은 겁니다. 오늘 이 내용을 알고도 미루시면 몇 년 뒤에 정말 크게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월세는 계속 오르고 몸은 점점 불편해지고 선택지는 점점 줄어듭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집이 아니라 갈 수밖에 없는 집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그 전에 꼭 한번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내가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되는지, 우리 동네에는 어떤 집이 나오는지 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고령자 임대주택이 무엇인지, 누가 들어갈 수 있는지, 어떻게 신청하는지, 실제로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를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월세 때문에 힘드셨다면 댓글에 일 남겨주시겠어요? 제가 현장에서 만난 분들 중에 지금도 잊히지 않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인천 쪽에 사시던 칠십사 세 이말순님이었어요. 이말순 칠십사 세님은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오십오만 원짜리 반지하에서 혼자 지내고 계셨습니다. 기초연금에다가 동네 어르신 일자리에서 받는 돈까지 모아도 월세 내고 나면 손에 남는 돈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본인 반찬부터 줄이기 시작하셨대요. 고기는 한 달에 한 번, 생선도 가끔, 그나마도 반찬 가짓수를 줄여서 드시고요. 약도 하루에 두 번 먹을 걸 하루에 한 번으로 줄여가며 버티고 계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집주인이 월세를 오만 원만 올리겠다고 통보를 했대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이말순님 표정이 완전히 굳어버렸다고 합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누구에게 물어봐야 할지도 몰라서 그냥 이불 뒤집어 쓰고 며칠을 우셨다고 하더라고요. 이웃분을 통해 소식을 듣고 제가 찾아갔을 때 이말순님은 눈이 퉁퉁 부어 있었습니다. 제가 고령자 임대주택 이야기를 꺼냈을 때 이말순님 첫 반응이 이거였습니다. 나 같은 사람은 그런데 못 들어간다는 거였어요. 돈도 없고 배운 것도 없고 집도 없으니까 아예 자격이 안 된다고 생각하신 거죠. 하지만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렸습니다. 나이가 육십오 세 이상이고 집이 없고 소득이 일정 수준 이하면 신청할 수 있다고요. 그래도 이말순님은 믿기 어려워하셨습니다. 서류가 복잡할 거라고 어디 가서 물어봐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함께 주민센터를 찾아갔습니다. 서류를 준비하는 과정도 함께 했고요. 신청서를 작성할 때도 옆에서 하나씩 도와드렸습니다. 그렇게 신청을 하고 몇 달을 기다렸습니다. 이말순님은 그 사이에도 안 될 거라고 혹시 되면 좋겠지만 기대는 안 한다고 계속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몇 달 뒤에 연락이 왔습니다. 당첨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말순님이 입주하신 곳은 보증금 이백만 원에 월세 십사만 원짜리 고령자 임대주택이었습니다. 천만 원이던 보증금이 이백만 원으로 줄었고 오십오만 원이던 월세가 십사만 원으로 떨어진 겁니다. 한 달에 사십만 원 넘게 아끼게 된 거죠. 일 년이면 거의 오백만 원 가까이 됩니다. 제가 입주하신 지 한 달쯤 뒤에 다시 찾아뵀을 때 이말순님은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얼굴빛이 밝아지셨고요. 말투도 한결 가벼워지셨어요. 그분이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뭔지 아세요? 안경을 새로 맞추셨대요. 몇 년 동안 낡은 안경을 쓰다 보니까 눈이 너무 아팠는데 이제 여유가 생기니까 제일 먼저 안경부터 바꾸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손주들 간식도 한 번씩 사준다고 하시는데 그 말씀하실 때 표정이 정말 행복해 보이셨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도 방법을 몰라서 혹은 괜히 미안해서 아니면 복잡할 것 같아서 그냥 혼자 참고 버티고만 계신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움직이셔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 힘으로 집 문제를 바꿀 수 있는지 차근차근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노후 주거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뒤에 나올 구체적인 신청 방법과 주의사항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고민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이렇게 작은 정보 하나만으로도 노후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말순 칠십사 세님처럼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고령자 임대주택이 여러분의 노후를 어떻게 지켜줄 수 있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왜 이런 집이 생겼는지부터 이해하셔야 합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빠르게 늘어나는 고령 사회를 지나 초고령 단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자기 집이 없는 어르신 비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고요. 혼자 사는 고령 가구의 상당수가 월세에 의존하고 있어요. 이게 단순히 불편한 게 아니라 노후 빈곤의 가장 큰 원인으로 계속 지적되고 있습니다. 여러 조사 결과를 보면 소득의 절반 가까이를 집세로 쓰는 어르신들이 정말 많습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자료에서도 높은 주거비가 노후 생활을 위협하는 핵심 요인이라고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부가 고령자 임대주택이라는 제도를 만든 겁니다. 나이 들어서도 안정적으로 살 수 있는 집을 마련해 주려는 거죠. 경기 지역에 사는 정순의 칠십일 세님은 월세를 감당하지 못해 해마다 더 싼 집을 찾아 옮겨 다니다가 건강까지 크게 나빠졌습니다. 이사를 네 번이나 하면서 몸도 마음도 지쳐버린 거예요. 그러다 고령자 임대주택에 입주하고 나서야 비로소 집 걱정을 멈출 수 있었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도 먼저 내 상황이 이 통계 안에 들어가는지 한번 정리해 보셔야 합니다. 나이와 주거 형태, 소득을 종이에 적어보세요. 내가 문제의 한가운데에 있다는 걸 알아야 제도가 눈에 들어옵니다. 뉴스나 소문만 듣고 아, 나랑 상관없는 이야기겠지 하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 나도 그 대상 안에 들어갈 수 있는지 꼭 한번 직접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내 소득에서 집세가 차지하는 비율이 어느 정도라고 느끼시나요? 두 번째로 나이와 무주택 조건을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고령자 임대주택의 기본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 신청일 기준 만 육십오 세 이상일 것, 그리고 세대 전체가 집이 없을 것, 이 두 가지예요. 제도를 설계할 때부터 일정 연령 이상 자기 집이 없는 어르신을 우선 보호 대상으로 삼고 그에 맞춰 입주 기준을 정해둔 겁니다. 부산에 사는 김영호 육십구 세님은 아들 명의의 집이 주민등록상 같은 세대로 묶여 있어서 처음에는 신청 자격이 안 나왔습니다. 실제로는 따로 살고 계셨기 때문에 주민등록을 각자 살고 있는 주소로 나눈 뒤 다음 모집 때 신청해서 입주에 성공하셨어요. 지금 당장 주민등록등본을 한번 떼어보시고 같은 세대에 올라있는 가족 중 집이 있는 사람이 있는지부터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본인 명의 집만 없으면 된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세대원 전체가 무주택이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해요. 여러분의 주민등록등본에는 누가 세대원으로 함께 올라가 있는지 최근에 다시 확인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소득과 재산 기준을 꼭 살펴보셔야 합니다. 이 제도는 형편이 넉넉하지 않은 어르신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소득과 재산의 상한선이 정해져 있습니다. 연금, 일자리 수익 같은 모든 소득과 예금, 자동차 같은 재산을 함께 봅니다. 기초생활지원과 연계되는 여러 주거 제도들은 중위소득의 일정 비율을 기준선으로 삼아 대상을 정하도록 되어 있어요. 대전의 유옥자 육십팔 세님은 집을 팔고 얻은 예금이 있어 처음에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대출과 빚을 감안해 다시 계산해보니 재산 기준 안에 들어와서 결국 고령자 임대주택에 입주하셨습니다. 예금 잔액, 자동차 가격, 빚을 메모지에 한번 써보시고 주민센터에서 기준과 함께 비교해 보셔야 합니다. 헷갈리면 직원에게 그대로 보여드리고 상담을 받으시면 됩니다. 숫자만 얼핏 보고 나는 안 되겠지 하고 미리 포기하지 마세요. 빚을 어느 정도 빼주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전문가와 함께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내가 가진 재산과 빚이 어느 정도인지 종이에 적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번째는 우선순위 구조를 이해하면 마음이 조금 편해집니다. 신청자가 많을 때는 누구를 먼저 모실지 순서를 정하게 됩니다. 생계가 특히 어려운 분들, 소득이 낮은 분들, 그 다음 일반 저소득 어르신 순으로 나뉘는 구조입니다. 주거지원제도 대부분은 소득 수준에 따라 계층을 나누고 각 계층별로 입주 순서를 정해두고 있어요. 강원에 사는 박정임 칠십이 세님은 차상위 계층으로 신청하면서도 어차피 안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일 순위 신청자가 생각보다 적어서 추첨 결과 입주에 성공하셨어요. 내가 어느 단계에 들어가는지 주민센터에서 정확히 확인한 뒤 그 기준에 맞춰 차분히 신청을 해보셔야 합니다. 우선순위가 있다고 해서 내 순서가 아니라고 단정짓고 아예 신청을 포기하면 기회 자체가 사라집니다. 여러분은 혹시 내가 안 될 것 같다는 생각 때문에 시도조차 해보지 못한 일은 없으셨나요? 다섯 번째로 실제로 얼마나 아끼는지 숫자로 꼭 따져보셔야 합니다. 고령자 임대주택의 보증금은 보통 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선이고요. 월세는 지역에 따라 대략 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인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 지역 사례를 보면 시중 월세의 절반 수준, 많게는 삼분의 일 수준까지 낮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수원에 사는 윤상희 칠십삼 세님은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육십만 원을 내던 집에서 보증금 이백만 원, 월세 십오만 원짜리 고령자 임대주택으로 옮긴 뒤 일 년에 오백만 원이 넘는 돈을 아끼게 되었습니다. 지금 내 보증금과 월세를 적어보고 고령자 임대주택 평균 금액과 비교해서 일 년에 얼마를 줄일 수 있는지 직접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싸다 싸다 하는 말만 들으면 실감이 잘 안 옵니다. 반드시 종이나 계산기를 써서 직접 숫자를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살고 있는 집 월세를 일 년, 삼 년, 오 년으로 계산해 보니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여섯 번째는 안전과 외로움까지 함께 줄여주는 구조인지 보셔야 합니다. 고령자 임대주택은 단순히 월세만 낮춘 것이 아니라 문턱을 없애고 손잡이와 미끄럼 방지 바닥을 설치하고 비상벨과 엘리베이터까지 고려해 설계된 집입니다. 또 일 층에는 어르신들이 함께 모이는 공간이 마련된 곳이 많아요. 넘어짐 사고와 고립을 줄이는 환경을 갖춘 주거 형태가 노후 건강에 큰 영향을 준다는 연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대구의 장영자 칠십육 세님은 예전 집에서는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하고 지내는 날이 많았는데 고령자 임대주택으로 옮긴 뒤에는 일 층 쉼터와 프로그램에 나가며 하루에 인사를 열 번은 한다고 웃으면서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집을 고를 때 방 크기와 월세만 보지 마시고 넘어짐 위험, 이웃과의 교류 공간, 위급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장치가 있는지도 꼭 함께 보셔야 합니다. 집안에서 한번 크게 넘어지면 그 다음부터는 몸뿐 아니라 마음도 움츠러듭니다. 미리 예방하는 환경을 갖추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사시는 집은 몸과 마음을 함께 지켜주는 집이라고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큰 줄기를 이해하셨다면 이제 실제로 어떻게 움직여야 내 이름으로 계약까지 이어질 수 있는지 조금 더 실전적인 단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는 실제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단계별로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내 동네에 어떤 집이 나오는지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고령자 임대주택은 지역마다 시기와 위치가 다르게 나옵니다. 어디는 새로 짓는 단지가 나오고요. 어디는 기존 건물 리모델링 단지로 나와요. 인터넷 공고만 믿고 혼자 끙끙대다 보면 중요한 날짜를 놓치기 쉽습니다. 인터넷이 어려우시면 꼭 주민센터에 직접 가셔야 합니다. 살고 계신 동네 주민센터나 주거상담 창구에 방문해서 어르신 전용 임대주택 모집 계획이 있는지 언제쯤 공고가 나는지 먼저 물어보세요. 여러분은 지금 사시는 동네에 고령자 임대주택이 이미 있는지 앞으로 생길 예정인지 한 번이라도 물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둘째는 서류를 미리 준비해두면 훨씬 편합니다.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연금 수급 내역 같은 소득증명, 통장 사본 정도는 거의 항상 필요합니다. 공고가 뜬 뒤에 서류를 준비하기 시작하면 줄 서고 떼고 다시 오고 하다가 신청 마감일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주 안에 주민센터에 들르셔서 등본과 가족관계 증명서를 미리 떼어 두시고요. 연금을 받고 계시다면 연금 수급 증명도 함께 뽑아 두세요. 서류를 한 봉투에 모아두면 다음 단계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여러분은 혹시 서류 준비가 복잡해 보여서 처음부터 발길을 돌린 적은 없으신가요? 셋째로 신청서는 혼자 싸우는 종이가 아닙니다. 신청서는 글자가 많고 칸이 많아서 처음 보면 겁이 날 수 있지만 실제로 중요한 부분은 몇 군데 안 됩니다.
글씨를 잘 못 쓴다고 해서 그냥 포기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담당 직원의 도움을 받으시면 충분히 채워 넣을 수 있습니다. 주민센터나 엘에이치 지역 사무소에 가셔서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글자를 많이 쓰기 힘들고 잘 모르겠다고 말하면 직원이 하나씩 짚어가며 도와줍니다. 내가 아는 내용만 정확히 말씀드리면 됩니다. 여러분은 혹시 창구 앞까지 갔다가 신청서가 무서워서 다시 돌아선 경험이 있으신가요? 넷째는 당첨 후 계약과 이사 준비를 차분히 나누어 생각해야 합니다. 당첨이 되면 계약일, 보증금 납부일, 입주 가능일 같은 일정이 정해집니다. 이걸 지금 살고 있는 집 계약과 잘 맞춰야 합니다. 너무 기쁜 나머지 지금 집을 먼저 해지해버리면 입주일 사이에 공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짐 둘 곳이 없어 애를 먹게 되는 거죠. 당첨 문자를 받으면 먼저 주민센터나 사무소에 전화를 걸어 계약 일정과 입주 일정을 정확히 확인하세요. 그 다음에 지금 집 집주인과 해지 날짜를 차분히 상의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갑자기 이사하게 되었을 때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막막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다섯 번째는 주거급여와 함께 활용해서 월세 부담을 더 줄일 수 있습니다. 고령자 임대주택 월세도 주거급여 대상이 되면 국가에서 월세의 일부를 도와줍니다. 지역과 가구 상황에 따라 지원액이 달라집니다. 고령자 임대주택에만 만족하고 주거급여 신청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받을 수 있는 도움을 놓치게 됩니다. 고령자 임대주택 계약서를 들고 다시 주민센터에 가셔서 주거급여 상담을 요청하세요. 직원이 소득과 재산을 다시 확인하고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계산해 줍니다. 여러분은 혹시 지금도 받을 수 있는 지원을 몰라서 못 받고 계신 것은 아닌지 한번 떠올려 보시겠어요? 여섯 번째는 가족과 함께 계획을 세우면 훨씬 든든합니다. 노후의 집 문제는 혼자만의 일이 아니라 가족 전체의 삶과 연결됩니다. 자녀에게 미안한 마음 때문에 집 이야기를 먼저 꺼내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일이 커진 뒤에야 얘기가 나와 서로 더 힘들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내 상황을 솔직하게 적은 메모를 하나 만들고 가장 믿을 수 있는 가족이나 지인과 천천히 상의해 보세요. 주민센터에 동행을 부탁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이 이 문제를 함께 상의하고 싶은 사람은 지금 누가 떠오르시나요? 일곱 번째는 입주 후에도 관리비와 생활비를 미리 계산해 두셔야 합니다. 월세가 줄어든다고 해도 관리비, 전기세, 가스비 같은 건 따로 나갑니다. 이걸 미리 알고 준비하지 않으면 입주 후에 당황하실 수 있어요. 먼저 입주하신 분들에게 한 달 관리비가 얼마나 나오는지 물어보시거나 관리사무소의 평균 금액을 문의해 보세요. 여덟 번째는 입주 전에 집 상태를 꼭 직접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계약서에 사인하기 전에 실제 집을 방문해서 문이 잘 열리는지, 화장실 물이 잘 나오는지, 보일러가 작동하는지 확인하세요. 미리 문제를 발견하면 입주 전에 고칠 수 있지만 입주 후에 발견하면 번거로워집니다. 아홉 번째는 이웃과 좋은 관계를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고령자 임대주택은 비슷한 나이대 어르신들이 함께 사는 곳입니다. 서로 인사하고 일 층 공동공간에서 얼굴도 익히고 프로그램에도 참여하다 보면 외로움도 줄고 위급할 때 서로 도울 수 있습니다.
혼자 사는 게 무섭지 않아지는 거예요. 열 번째는 입주 후에도 복지 서비스를 계속 챙겨야 합니다. 고령자 임대주택에 입주했다고 해서 모든 게 끝난 게 아닙니다. 건강검진, 식사 지원, 생활상담 같은 서비스가 연계되는 경우가 많으니 주민센터나 복지관에 계속 문의하셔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이렇게 실제 움직임까지 한 번에 그려보셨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부터 무엇을 바꾸면 좋을지 마음을 정리하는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잘못된 생각과 제대로 된 관리 방식의 차이를 중심으로 고령자 임대주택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나이 들어서까지 월세 살면 그냥 내 팔자가 그런 거고 집 한 번 못 사본 인생은 어쩔 수 없다고요. 그래서 월세가 조금씩 오를 때마다 그냥 한숨만 쉬고 버티십니다. 집주인 눈치 보면서 참고 월세 내느라 반찬부터 줄이고 약값 아끼고 그러다 몸까지 망가집니다. 하지만 제가 이십오 년 동안 현장에서 본 진실은 다릅니다. 내 나이와 소득, 재산을 정확히 알고 내가 들어갈 수 있는 제도가 있는지 한 번이라도 직접 확인해 본 분들과 그냥 나는 안 되겠지 하고 포기한 분들 사이에서 노후의 표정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정말 작은 차이입니다. 주민센터에 한 번 가느냐 안 가느냐 그 차이예요. 그런데 그 차이가 몇 년 뒤에는 엄청난 격차로 벌어집니다. 그런데 그 차이가 몇 년 뒤에는 엄청난 격차로 벌어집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의 위험은 분명합니다. 월세와 관리비는 조금씩 오르는데 소득은 그대로여서 식비와 약값부터 줄여야 합니다. 고기는 한 달에 한 번, 과일은 아예 안 사게 되고 병원도 아파도 참고 가지 않게 됩니다. 그러다 결국 보증금까지 까먹다 보면 선택지가 점점 사라지고 내가 원하는 집이 아니라 갈 수밖에 없는 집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더 싸고 더 열악한 곳으로 계속 내려가는 거죠. 그러면 건강도 무너지고 외로움도 깊어지고 삶의 의욕까지 잃게 됩니다. 반대로 고령자 임대주택과 주거급여까지 잘 활용하면 보증금은 줄고 월세는 절반 이하로 내려가고 남는 돈이 생깁니다. 그 돈으로는 건강을 챙기고 사람을 만나고 나를 위한 작은 즐거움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무엇보다 이사 걱정을 덜고 안전한 집에서 지낼 수 있다는 안정감이 생깁니다. 밤에 잠을 잘 때도 마음이 편해지는 거예요. 다음 달 월세 걱정 없이 푹 잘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아십니까? 제가 만난 이말순 칠십사 세님처럼요. 이분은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오십오만 원을 내다가 보증금 이백만 원, 월세 십사만 원으로 바뀌었습니다. 일 년에 거의 오백만 원 가까이 아끼게 된 거죠. 그 돈으로 안경을 새로 맞추고 손주들 간식도 사주고 약도 제때 먹고 반찬도 제대로 차려 먹게 되었습니다. 표정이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이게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닙니다. 존엄의 문제입니다. 내가 사람답게 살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예요. 그래서 오늘 당장 실천할 단 하나를 정해드리겠습니다. 달력을 꺼내셔서 가장 가까운 평일 한 날을 골라 그날 칸에 이렇게 적어 두세요. 주민센터 방문해서 고령자 임대주택과 주거지원 상담받기. 그날만큼은 다른 약속을 최대한 비우시고 꼭 한번 상담 창구 의자에 앉아 보셨으면 합니다.
앉아서 내 이야기를 꺼내는 순간 이미 반은 시작한 겁니다. 주민등록등본 하나만 들고 가셔도 됩니다. 그러면 직원이 내 나이, 내 세대 구성, 내 자격 여부를 바로 확인해 줍니다. 어렵지 않아요. 창구에 앉아서 솔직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지금 월세가 힘들다고, 집이 없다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그냥 말씀하시면 직원이 다 안내해 줍니다. 그 한 걸음이 여러분의 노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주거급여가 어떻게 계산되는지, 어떤 분들이 더 많이 받을 수 있는지 실제 사례 금액까지 함께 풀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집 문제와 현금 흐름을 동시에 잡는 법이 궁금하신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고령자 임대주택에 입주하시고 나서도 주거급여를 받으면 월세 부담을 더 줄일 수 있거든요. 이 두 가지를 함께 활용하는 분들은 정말 여유 있게 사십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 중에서 지금 당장 실천해보고 싶은 한 가지가 무엇인지 댓글로 꼭 남겨주시겠어요? 주민센터 가기, 서류 준비하기, 가족과 상의하기 뭐든 좋습니다. 한 가지만 정해서 이번 주 안에 해보세요. 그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노후를 지켜줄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